위에서 올 것 같아요. 쟤는 보이는데.
우측에 저 차 아닌가?
네, 저 차에.
도는 애들만 없으면.
아, 저기 하나 있다. N30 방향. 나무 뒤에, 그, 언덕 뒤에 숨어 있어요. 우리 그냥 이이제이 하려고.
하나 완전 가깝다. 하나 나무에 있나 본데요?
대기, 대기.
위에 있다, 위에.
이거 싸움
N340.
대기, 대기.
끝나고 잡으러 가요.
네. 하나, 보이나?
네, 바로
개판인데?
문산이 보여요, 문산이 보여요.
330 NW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눈치채고 오른쪽 내려갔다.
대기, 대기. 우리 이제이에 이제이. 내려온다, 이제. 위에 보이거든요? 나무 뒤에? X 맞을 것 같은데?
잡으러 갈까요, 저? 아닌가?
올라가요? 잡으러?
좀만 아직 총 쏘는 거 보니까 좀만 있다가 야.
저기도 하나 있는데?
둘 있어요, 둘, 문산이 그쪽.
아, 총 안 쏠게요.
아, 이거 잡아야겠다.
어, 온다. 잡아요.
얘 기절, 얘 기절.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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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 이쪽 있다.
하나 더 있다.
아래쪽에. 오, 또 기절, 또 기절.
뭐야, 다 기절이야?
아, 하나, 하나. 또 기절?
하나 어디 있지? 근데 얘도 기절인데? 아, 하나 저기 있다.
일단 잘라야 돼, 일단.
나이스.
얘 사망, 얘 사망.
일단 피, 피. 일단 피.
저 못 살릴 거예요.
아, 쟤네 둘이다. 우리 자리가 더 좋아. 오케이, 우리 자리 개 좋고.
안 살려줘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살려야 돼.
살려야 돼요?
어.
근데 가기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이거 보이는 것 같은데, 저 엉덩이.
가기 너무 안 좋아요. 사실 문사님이 잡은 게 나았었어.
아, 그런가?
나이스. 2대2.
아, 쟤네 자리에서 더 좋다.
화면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 지렸다.
와, 개대박, 진짜.
아, 진짜 잡았다. <laughs>
와, 이거 안 내는 게 낫다니까, 진짜.